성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예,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예, 최근 대외적인 변수와 경제 한파로 골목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추운 거리에서 시민들 만나면서 저 또한 그 절바, 절절함을 예, 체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상가에 가면, 어, 가게 문을 닫았다는, 어, 비어있는 점포를 보면서, 어, 사장님 그런 소식에 아주 가슴이 예, 아려오기도 합니다. 또 여러 가지 정치의 불안정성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어, 대내외적으로 몰려오는 상황에서 이것이 잠시 일시적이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엄습하고 있습니다. 어, 연말인데도, 어, 식당가는 많이들 비어있고 또 주민들의, 어, 주름이 많이 이렇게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역경제의 절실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어, 생각되어집니다. 이에 우리 성남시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서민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또 불확실함에 우리가 힘을 얻고 타개해 나가는 그런 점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가 좀 더, 어, 가졌으면 좋겠다는, 어, 판단에서 이십오 년도 일 분기에 오천억 원 성남사랑 상품권을 특별 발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예, 올해 전체 발행 규모가 이천오백억인데 그에 아니 이천오백억 그리고 내년에도 이천오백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의 두 배 이상을 내년 설명절을 포함해서 일 분기에만, 에, 발행하기로 특단의 대책을, 에, 세-, 세웠습니다. 상품권 구매 진작을 위해서 기존 명절 십 퍼센트, 어, 상시에는 육 퍼센트였던 할인율을 일 분기에 오천억 원 특별 발행분에 한해서 십 퍼센트로 확대하고 일 인당 구매 한도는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두 배 이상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 부디 이번 사랑상품권 특별 발행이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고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해서 신음하는 지역경제에 온기가 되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특히 시민 여러분과 지역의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모쪼록 이번 성남사랑 상품권 오천억 원 특별 발행이, 어, 우리 성남 지역경제의 숨통을 틔우고 시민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의회와 관계기관의 어, 협조를 구합니다. 시민 여러분, 이번 성남사랑 상품권 특별 발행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해서 함께 우리 어려운 지역경제, 어, 서민경제, 우리 시민의 주름살을 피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질의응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은 손을 들고 언론사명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쪽 두 번째 검은색 잠바 입으신 예, 오상도 기자님이시죠? 예.
음.
네, 안녕하십니까. 세계일보의 오상도 기자라고 합니다.
네.
네, 일단 이렇게 대책을 내놓으신 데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 간단히 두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일부 비슷한 규모의 지자체가 이제 비슷한 정책들을 발표했는데 굉장히 오천억 원 큰 규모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급하게 기자회견을 열고 이렇게 오천억 원 투입을 결정하신 어떤 가장 직접적인 뭐 아까도 이제 말씀하셨지만 계기랄까 이런 거를 조금 보충 설명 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국회에서 이십육 일부터 여야정 협의체가 시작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안건 중에 하나가 지역화폐가 영 퍼센트 된 예산을 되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치권에서 지역화폐 예산이 제로가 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성남시도 어차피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간단히 좀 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선 뒤에 거부터요. 어, 어, 국비 지원이 이제 제로죠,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 시에서는 그래도 이제 꾸준히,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발행을 쭉 해왔습니다. 에, 그래서 국비 지원이 좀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저 판단으로는 있고요. 에, 그리고 앞으로 성남시의 이런 특별 발행이, 어, 좀 국가 정책에도 영향을 미쳐서, 어, 이 지역화폐에 대한 지원이 좀 있었으면 합니다. 국비가. 예. 그런 하나의 마중물 또 견인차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가적으로. 예, 그리고, 어, 이것을 이제 긴급 기자회견이라고 해서 이렇게 한 이유는 저희가 이제 연말인데 제가 요즘에 연말 행사, 뭐 식당이나 또 이런 이러저런 또 모임에 가보면, 어, 우리 그, 어, 가게 점포하시는 이제 사장님들 얘기가, 어, 이 단체 손님 요렇게 있고 그 옆에는 손님들이 하나도 없는 걸 많이 봐요. 그러니까 요 손님이 송년회 제가 또 가는 모임에 그런 또 지역 또 동네 행사에 요 사람들이 없다면 이거 완전히 뭐 손님이 거의 없는 상태 아니냐, 이 연말인데도 이런 이제, 어, 생각을 많이 다니면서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저도 이거 시간 끌 일이 아니다. 오히려 또 이런 기대 심리 효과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설날, 어, 우리가 설날 전에 이걸 해서 이제 설날에 좀 한번 확 끌어올리려고 그러는데 소비 진작을 또 이게 그럴 수 있는 이제 조건을 만들려고. 근데 설날에 또 하려면 이 또 의회에서 이걸 또, 어, 바로 원포인트, 예, 의회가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절차나 이런 게 또 내일이 또 이제, 어, 성탄절이고 또 뭐, 뭐 또 뭐 목금 또 주말 되고 뭐 토일 뭐 하면 연말이 그냥 후딱 지나갈 거라서 연말 안에, 어, 우리 집행부에서 판단한 것을 그냥 바로 빨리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빨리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좀 급히 시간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시간 끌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뭐 긴급 특별 발행이니만큼 좀 특별한 방법으로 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는 그런 게 또 그런 게 더 이제 또 충격 요법이랄까 또 이렇게 좀 뭔가, 어, 어, 정말 다급하구나, 우리 좀 경제가 이렇게 어렵구나 이런 것을 우리 좀 대내적으로 좀 저희도 이런 기왕 이렇게 하는 거 좀 이게, 이게 좀 임팩트 있게 사회적인 파급이 돼서 다른 도시 또 정부에서도 좀 이렇게 관심 갖고 이런 정책을 좀 세웠으면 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갖게 됐습니다.
네, 질문 한 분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밖에 안 계시니까 앞에 가운데 계신 분, 네, 마지막으로 질문해 주시죠.
조 기자입니다. 성남시가 타도시에 비해서 그 상품 발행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만큼 그 재정 여력이 가능하신지. 그 오천억이라면 전체 예산 삼조 팔천억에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궁금증과 지금 일 분기에만 오천억 원을 예상하고 계신데 그럼 올 한 해는 어느 정도 그 상품권을 발행하실지 그게 궁금합니다.
예.
타도시는 지금 그 미리 발표를 해가지고 뭐 정말 그 공약이나 약을 팔았다 심지어 이런 말까지 나오는데 그 실행 가능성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십시오.
예, 어, 저희가 이 재원은, 어, 우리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이라는 게 시에 있습니다. 어, 그게 제가 작년에 또 예산을 많이 아껴가지고 그게 지금 올해, 어, 지금 확인을 제가 물론 해봤죠. 그랬더니 팔천백칠십억이 적립돼 있습니다. 쓸 수 있는 가용 재원이. 예, 그리고, 어, 발행액이 오천억이면, 어, 이제 십 퍼센트 할인율 십 퍼센트, 또 수수료 이런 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시 예산이 오백육십억이 소요될 걸로 예상합니다. 그러면 이제 할인 보증금이 오백억, 그리고, 어, 십 퍼센트니까요. 오천억에 십 퍼센트니까 오백억, 그리고 운영비, 뭐 수수료라든가 운영비가, 어, 육십억, 이렇게 돼서 오백육십억으로 돼 있고, 그리고 내년에 이제 원래 계획 잡았던 본 예산에 반영된 이천오백억 발행액, 거기에 대해서, 어, 이제 그거는 일 분기 지나서 쓸 겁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삼월 설날 겸해서 이제 끼고 일 분기고, 그러니까 이제 사, 오, 육 그 이후로는 이천오백억 본 예산에 잡혔던 그 발행을 그대로 나눠서 할 겁니다. 이거. 예. 그러면 토탈 내년에 어, 오천억 특별 발행과 원래 하기로 했던 이천오백억, 거기에 이제 할인율, 시부담 또 이렇게 다 합치면 팔백삼십오억 원으로 저희가 잡고 있습니다. 토탈. 예. 그래서 이거는 재정 안정화 기금이, 어, 저희가 뭐 충분히 적립돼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갖다가 쓸 수 있는 재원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제가 팔천삼백오십억이 아니에요? 팔백오십억이 아니라
아, 그게 이제 발행 액수를 얘기하는 거죠. 오천억을 이제 우리가 발행을 하면, 예, 사람들이 그걸 할인하고 사, 살 거 아닙니까?
재정.
시민들이 사잖아요. 이렇게 만약에, 어, 십만 원짜리 상품권을 산다 하면 할인이 십 퍼센트니까 구만 원은 자기 돈을 내니까.
네.
그죠? 그 할인액만 우리 시비로 되는 거지 오천억을 우리가 내놓는 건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예.
예, 시장님의 답변 이상으로 하겠고요. 추가 질문은 우리 실무 담당 부서인 상권지원과장께서 잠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음.
참석해주신 언론인
자, 우리 기자님들 하여튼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